맨발로 걷는 게 혈액순환 개선 등 건강에 좋다고 알려지면서 요즘 주목받고 있는데요.
네, 광진구도 이런 분위기 속에 맨발 걷기 활성화에 나섰습니다. 엄종규 기자의 보도입니다.
광진구의 한 공원, 산책에 나선 주민들의 모습이 조금 낯섭니다. 모두 신발과 양말을 벗은 채 맨발로 길을 나선 것. 맨발 걷기가 혈액순환 개선과 면역력 강화에 효능이 있다고 알려지면서 진풍경이 벌어진 겁니다.
맨발로 걸으니까 어딘가 모르게 건강해지는 느낌? 황토길이라니까 요즘 또 유행이잖아요. 너무 좋아요. 행복합니다.
이렇게 맨발 걷기에 대한 관심이 커지면서 광진구도 나섰습니다. 지난해에는 아차산에 맨발길 두 곳을 선보였고 최근엔 구의공원에도 맨발 황토길을 조성했습니다. 맨발 황토길은 폭 이 미터, 길이 백 미터로 동시에 많은 주민들이 이용 가능합니다. 또 신발 보관대와 발을 씻을 수 있는 세족장도 갖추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 접근성이 좋아 어르신들은 물론 아이들에게까지 새로운 휴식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.
처음 왔을 때 밟았는데 이게 혈액순환도 돼서 좋고요. 이게 밟았더니 느낌도 굉장히 새로워서 좋았어요.
노래 들으면서 춤추면서 걷고 여기 너무 푹신푹신해서 느끼 좋고 막 명당이라면서.
한편 광진구에서는 맨발 걷기 활성화를 위한 지원 조례가 제정됐습니다. 맨발길의 효과를 알리기 위한 교육과 홍보는 물론 사후관리에 대한 규정 등을 담고 있습니다.
사후관리나 이런 것들에서 좀 미흡한 부분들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조례에 명시하고 국민들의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걷기 활성화를 시킬 수 있는 홍보 체계나 프로그램들을 좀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다.
광진구는 올해 안으로 중랑천과 광장 유수지에도 맨발 황토길을 조성할 예정입니다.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.